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Two and two.
한화 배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자신의
확인합니다. 때렸어요. 일, 이가 뚫어냅니다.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승부를 뒤집습니다. 엘지 트윈스 스코어 오 대 사.
자, 지금도 김현수 선수는 결국에는 그 실투를 놓치지 않고 우측에 정말 벼랑 끝에서 역전을 만들어내는 적시타를 만들어냈고, 자, 지금 보시면 하이 패스볼을 요구했던 한화의 배터리인데 이게 아주 정직하게 스트라이크로 들어갔어요.
소름 돋는 전율이 흐르는 적시타. 김현수가 해냅니다.
자, 와이스 정도의 구위가 아니라면 낮은 공들은 정말 엘지 타자들에게 오히려 치기 쉬운 공이 되거든요.
자, 아웃카운트 하나, 스트라이크 단 하나만 남아있던 상황에서 김현수가 팀을 살립니다.
네. 더그아웃에 들어온 김현수를 박해민이 격하게 반겨줬습니다. 오른쪽 떨어집니다. 장타 코스.
자, 이것도
선행주자 이루 밟고 삼 루 통과. 손을 흔듭니다. 추가점을 향해 들어옵니다. 세이프, 세이프. 스코어 육 대 사.
자, 이 점수는 문보경 선수가 숨 돌릴 틈도 없이 자, 포크볼이 스트라이크 존으로 형성이 됐고 이걸 장타로 연결하면서 대주자 이영빈 선수가 홈까지 득점을 성공합니다.
자, 결국은 투 스트라이크 노볼 상황에서 홍창기 선수에게 너무 쉽게 들어간 것이 화근이 됐어요.
맞아요.
네, 치리노스가 본인이 호투를 펼쳤을 때보다 더 큰 미소를 짓고 있습니다. 네, 양상문 투수 코치가 올라왔고요. 박상원 선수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이번 구 회 초 엘지 트윈스가 들어온 기회를 잡았고요.
자, 어제 한화이글스가 기적 같은 팔 회를 만들었다면 자, 엘지가 구 회 초에 또 기적 같은 구 회 초를 만드네요.
네, 구 회 초 김현수, 문보경의 연속 적시타.
자, 결국은 또 저희도 경기 전부터 많은 걱정을 했지만 와이 선수가 내려간 이유가 걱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맞아요.
네.
자, 와이스가 내려가고 아웃카운트 네 개인데 그 네 개를 한화이글스의 불펜이 막지 못하네요.
예. 장현식 선수까지 응원에 가세했고요. 오늘 김현수가 해결사였습니다.